이 학기가 시작되어 과대, 과밀학급을 둘러싼 우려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교내 밀집도가 높아 집단 감염 발생 가능성의 문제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안전한 등교, 안전한 개학에 대해 관심이 높은 지금 다양한 방법들을 적용하여 현재까지 안전한 등교, 학생들의 등교 확대가 이루어지는 학교들의 사례를 취재해보았습니다. 이여빈 기자, 나와주세요.
이 학기 학사 운영 방안에 따르면 삼 단계인 비수도권 지역은 유치원과 초등고등학교의 등교를 확대하고 사 단계인 수도권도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은 전 학년이 등교하고 삼에서 육 학년은 절반까지, 중학교는 삼분의 이가 등교하고 있습니다. 고삼은 매일 등교, 고일, 이도 밀집도에 따라 등교 확대가 이루어졌습니다. 작년부터 올해 이 학기까지 안전한 등교를 위해 노력한 학교들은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이 학교들은 어떤 방법을 사용했기에 가능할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시 노원구에 위치한 불암초등학교는 전교생이 구백이십육 명으로 큰 규모의 학교에 속합니다. 이러한 규모에도 학사 운영을 위해 방역을 강화하고 시차 등교와 오전 오후 학년제를 활용하여 안전한 등교를 진행했습니다. 학교 밀집도 기준에서 제외되는 일, 이 학년은 매일 오전에 등교합니다. 월, 수, 금에는 오전 여덟 시 오십 분, 화, 목에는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일 교시를 각각 시작합니다. 모든 수업은 매일 오후 열두 시 십오 분에 끝납니다. 하교 시간 조정을 위해 사십 분짜리 수업을 쉬는 시간 없이 묶어 블록 타임으로 운영하고 오후 열두 시 십오 분부터 오후 열두 시 오십오 분까지 급식을 먹고 하교합니다. 삼, 사 학년도 오전 여덟 시 오십 분 일 교시를 시작하여 오후 열두 시 십오 분 오 교시를 마칩니다. 화요일에 있는 육 교시는 학교에서 점심 식사 이후 하교하여 집에서 원격 수업으로 진행합니다. 일 학년부터 사 학년의 등교 수업이 진행되는 오전에 오, 육 학년은 실시간 쌍방향 원격 수업을 진행합니다. 오전 열 시 오십 분에 삼 교시가 끝나면 낮 열두 시에 사 교시가 시작되고 오후 두 시까지 육 교시를 진행합니다. 오전 수업을 끝내고 하교하는 학생들과 학교 공간을 교대로 사용하는 셈입니다. 현재도 이러한 방법을 활용해 모든 학생들이 매일 안전하게 등교하고 있습니다. 대전 중일고등학교는 일 학기에 시차 등교를 활용해 안전한 등교를 진행했습니다. 오전 등교하는 학생들은 여덟 시에 등교하여 사 교시 수업을 마친 후 점심을 먹고 열두 시 이십오 분경 하교합니다. 이후 오후 한 시 이십 분부터 오 교시 원격 수업이 진행됩니다. 반면 오후 등교를 하는 학생들은 아홉 시경 원격 수업을 시작해 열두 시 이십오 분쯤 오후 등교가 이루어집니다. 오후에 등교한 학생들은 급식 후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대면 수업을 받게 됩니다.
현재는 이 학기 학사 운영에 따라 학년별 등교 시간 차이를 두고 매일 아침 출결 체크, 점심 식사는 층을 나누어 진행하는 등 지침을 만들어 안전하게 전면 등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차 등교에 대해 중일고 학생과 학부모는 육십육 점 칠 퍼센트가 매우 만족 혹은 만족이라고 응답했습니다. 만족하는 이유로는 생활 및 학습 태도의 개선과 학업 결손 최소화를 꼽았습니다. 지난해 생활 패턴이 완전히 무너졌다 라는 이 학년 학생은 매일 학교에 가기 때문에 수업이 중단된다는 느낌이 없고 무엇보다도 친구들과의 소통이 늘면서 관계가 좋아졌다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부산 남문초는 학급당 학생 수가 이십구 점 영 명, 전교생 수가 천백팔십구 명으로 규모가 큰 학교이기에 상대적으로 등교를 늘리기 쉽지 않은 여건입니다. 남문초는 매일 등교하는 일, 이 학년을 제외하고 밀집도 기준 삼분의 이 이내 등교를 준수하면서 세 개 학년이 두 개 학년씩 번갈아가며 등교하는 방안을 택했습니다. 또한 blended learning, 미러링 수업 등의 방법으로 학생들의 수업을 효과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학교 입학을 앞둔 육 학년의 경우 한 반을 A, B, C 세 그룹으로 나누고 매일 학급 인원의 삼분의 이씩만 등교하도록 하였습니다. 등교하지 않는 그룹에는 교실 수업을 화상회의 프로그램 줌으로 실시간 중계합니다. blended learning 수업과 미러링 수업으로 실질적인 수업 참여 인원을 확대한 것입니다.
현재는 이 학기 학사 운영에 따라 등교 인원을 확대하였습니다. 따라서 안전한 등교를 위해 등교 시간을 나누고 열 체크 및 손소독을 매일 실시하고 있으며 등하교 시 후문 및 지하 현관을 이용하는 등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각 학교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 학생들의 안전한 학교 생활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소아청소년 백신 접종과 촘촘한 방역 수칙으로 등교 인원을 확대하여 모두가 건강하고 안전한 학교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누리울림 기자 이여빈이었습니다.